모듈형 구성이 돼서 붙여놓으면 이, 삼 인용 소파가 되는데 따로 떨어뜨려 놓으면 armchair가 되는 넓은 집 같고 외국에서 본 부잣집 같고, 막상 소파를 고르고 보니까 집안 전체에서 뭔가 포인트가 없다 할 때 생각보다 분위기를 확 변화시킬 수 있는 게
대표님, 저희 집도 분위기 바꿔보려고 주말에 가구 배치 다시 했는데 더 어수선해진 거예요. <laughs> 뭐가 문제일까요?
문제의 원인이 너무 다양할 수 있는데 제일 크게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가구의 스케일감? 그런 걸 고려 안 하고 그냥 배치만 바꿨을 때는 시선이 산만해질 수 있어요.
어떻게 하는 가구 배치가 좋은 가구 배치일까요?
저희 고객님들이랑은 인터뷰를 통해서 세세하게 체크를 하는데, 지금 제 채널 영상 보고 계신 구독자님들이 셀프로 체크해 보실 수 있게 체크리스트 간략하게 네 가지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로 티비를 보는 시간이 많다, 적다, 그리고 혼자서 티비를 주로 본다, 아니면 다 함께 모여서 티비를 본다, 주로 나는 소파에 누워있는다, 앉아있는다, 최대한 짐이 없고 미니멀하고 비어진 공간을 좋아한다, 수납 공간을 많이 확보하는 게 좋다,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해 보시면 거실을 어떤 식으로 구성하는 게 좋을지, 어떤 가구를 선택하는 게 좋을지를 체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은 국민평수 기준으로 저희 고객들한테 제가 일 대일로 컨설팅하면서 제안드리는 가구 구매 또는 가구 배치 꿀팁들을 위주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제일 먼저 선택할 게 소파랑 식탁인 것 같아요. 거실에 소파를 배치하는 세 가지 정도로 유형을 나누자면 제일 대중적인 거는 아무래도 미디어형, 티비와 소파를 마주보게 놓는 형이 아마 우리나라에선 가장 일반적인 것 같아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대부분 티비는 크면 클수록 좋다, 소파도 클수록 좋다 이렇게 하는데, 문제는 집은 점점 좁아 보이기 마련이거든요. 티비랑 소파의 간격을 어느 정도 나오는지를 체크를 해보고, 티비를 큰 걸 산다 하면은 최대한 소파를 뒤로 붙이되 소파라도 너무 헤비하지 않은 소파를 선택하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 요 사진에는 티비는 없지만 굉장히 대형 티비에 엄청 큰 소파를 배치를 했는데, 이게 답답해 보이지 않는 이유는 이 등받이나 다리 부분이 굉장히 슬림하잖아요. 커다란 소파와 커다란 티비를 배치하더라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이 팔걸이 부분, 등받이 부분, 다리 부분을 슬림한 제품을 선택하는 거 추천드리고, 그리고 요즘은 또 티비를 보는 시간보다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소파보다는 가족 간의 소통을 많이 하는 그런 구조로 배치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럴 때는 저는 삼, 사인용 소파 하나보다는 이, 삼인용 소파 하나에 라운지 체어 두 개, 아니면은 armchair와 이인용 소파, 그리고 라운지 체어, 그리고 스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응접실처럼 라운지처럼 구성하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려요. 일 인 체어에 풋스툴, 이런 소파도 이런 식으로 모듈형 구성이 돼서 붙여놓으면 이, 삼 인용 소파가 되는데 따로 떨어뜨려 놓으면 armchair가 되는 이런 소파도 많이 추천드리고, 마찬가지로 레그라든지 등받이 부분이 굉장히 슬림해서 이동하기 좋고 daybed와 이런 armchair, footstool 같은 다양한 형태의 가구들을 배치해 놓으면 좀 더 유연하게 가구 배치할 수 있어요.
유튜브에서 봤는데 거실이 좀 넓게 나오거나 방 하나 터는 그런 집도 꽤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경우에는 소파를 어떻게 배치하는 게 좋아요?
저도 사실 대형 평수 인테리어 할 때 고객님들이 집이 커졌으니까 훨씬 가구 배치하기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의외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보통 전체 인테리어 해드리면서 대형 평수이거나 뭔가를 확장해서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어졌다 하면은 소파를 아일랜드형으로 딱 벽에 붙이지 않고 배치하는 걸 엄청 좋아해요. 소파를 집 가운데만 놓기만 해도 뭔가 럭셔리해 보이거든요. 넓은 집 같고 외국에서 본 부잣집 같고 이런 느낌이 있어요. 꼭 대형 평수 아니더라도 작은 소파를 고르고 작은 티비를 고르면은 충분히 소파를 좀 띄워놓을 수 있고 그 소파 뒷공간으로 식탁을 놓을 수도 있지만 콘솔 같은 걸 놓기도 하고 해서 좀 다른 무드로 연출할 수 있는데, 그렇게 가구 배치를 하면 어? 뭔가 모르게 이 집이 럭셔리해 보이는데 어디 외국 멋진 잡지에서 본 집 같다라는 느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 티비랑 소파랑 어느 정도 간격을 두고서 앉아야 돼요?
공식같이 나오는 거는 티비와 소파에 앉았을 때 사이의 거리가 한 이 미터 오십 정도를 추천을 많이 하는데, 사실 요즘은 몰입형 미디어 때문에 그 공식도 많이 깨지는 것 같기는 해요. 한번 살 때 큰 티비를 사라, 뭐 이 부분도 이해가 되지만 티비를 보는 시간은 짧은데 너무 커다란 면적이 티비로 꽉 채워져 있는 게 인테리어에 오히려 방해가 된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꽤 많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크기가 크진 않더라도 티비를 안 볼 때는 마치 그림을 그려놓은 것처럼 액자형 티비? 그런 티비들도 많이 나오니까 미디어를 보는 게 너무나도 소중한 취미활동이다라고 하시면 커다란 텔레비전을 사서 몰입형 컨텐츠를 즐기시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너무 자주 보진 않는다 하면은 티비가 꺼졌을 때 마치 명화라든지 좋은 작품을 걸어놨을 때의 느낌처럼 연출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좀 액자형 티비도 추천드려요. 거실이랑 주방이 너무 가깝다 하면 식사하는 공간에서 보내는 시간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아니면 식사는 간단히 하는데 소파에 앉아서 편히 대화하거나 릴렉스하는 그런 시간이 더 많은지에 대한 비중을 체크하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게 넓지 않고 주방과 거실이 너무 붙어 있는데 식탁에도 욕심내고 소파에도 욕심내는 순간 집 자체가 너무 좁아 보이고 답답해 보이고 동선도 불편해지거든요. 그래서 꼭 우선순위를 정하는 게 우선일 것 같아요. 일단 큰 가구를 선택을 했다는 가정하에 수납 공간이 필요하다 그러면 콤팩트하지만 간단한 수납이 가능한 가구를 뭐 소파 옆 아니면 티비 아래, 식탁 근처 이렇게 해서 고르는 게 중요한데, 일단은 용도가 뭐냐, 어떤 물건을 수납해야 되냐에 따라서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막상 거실 공간에 엄청 많은 수납이 필요한 가구를 놓는 경우는 많이 없거든요. 주로 리모컨, 자주 보는 책, 뭐 디퓨저, 굴러다니는 간단한 잡동사니들, 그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부피가 작지만 좀 지저분한 것들이 잘 수납될 수 있는 슬림한 서랍이 있는 그런 가구들을 추천드리고, 소재 같은 경우는 우리가 큰 가구 정했잖아요. 뭐 화이트 톤의 소파를 정했어. 그러면은 그 화이트 톤이랑 어울리는 아예 무채색 계열 아니면 포인트가 되는 강렬한 컬러, 이런 것들을 좀 내 취향에 따라서 거기선 조금 더 과감한 선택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소파 테이블 고르는 팁 같은 게 있을까요?
내가 좀 큰 테이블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일단 낮은 테이블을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좀 높은 걸 쓰면은 소파도 크지 소파 테이블도 크지 하면은 너무 답답해 보이거든요. 소파 테이블을 큰 걸 쓰시는 분들은 최대한 낮은 소파 테이블을 고르고 상판이 유리인 테이블을 추천드려요. 쓰기는 넓은데 생각보다 이렇게 딱 비주얼적으로 헤비하게 안 느껴지다 보니까 소파 테이블만큼은 유리 상판인 소파 테이블, 그리고 프레임이나 다리를 금속으로 좀 이렇게 얇게 들어가면 부피는 좀 덜 차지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 사용하는 면적은 넓어서 좀 추천드리고, 소파에 앉아서 간단하게 찻잔 올려놓거나 책 같은 거 올려놓는 용도다 하면 이동하기 좋은 요즘은 작은 소파형 테이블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거를 차라리 두 개 정도 사용하는 것도 추천드려요.
그리고 대표님 항상 강조하시는 게 조명이잖아요. 그럼 거실에 플로어 스탠드나 이런 걸 두고 싶으면 어느 위치에 두는 게 좋아요?
거실에 저는 플로어 스탠드 배치하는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 어, 근데 플로어 스탠드가 동선에 좀 불안할 수도 있어서 제가 제일 추천드린 배치는 거실의 가장 큰 창문과 소파 사이 어디쯤에 배치해서 동선에도 방해받지 않으면서도 좀 한쪽 코너를 멋지게 장식할 수 있는 그런 요소로서 플로어 스탠드 추천드려요. 그리고 코너형 소파다 하면은 기역자로 소파 배치를 하면은 그 기역자 배치하고 나서 빈 부분에 좀 멋들어진 플로어 스탠드 놓으면은 거실 가운데 메인 조명으로서 역할까지 할 수 있어서 그런 쪽에 많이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 또 고민되는 건 식탁 크기인데 어느 정도 사이즈가 제일 이상적으로 예뻐요?
제 나름의 원칙이 있는데, 식탁 같은 경우는 일단 가로 사이즈가 천팔백 되는 사이즈가 요즘 우리나라에서는 육 인용 식탁이라고 하는데 막상 천팔백을 여섯 명이서 쓰기엔 약간 협소해요. 그래서 요즘은 사 인용 가족들도 천팔백 정도 사이즈의 식탁을 되게 많이 쓰거든요. 근데 간혹 가다가 아, 천팔백짜리 식탁을 넣기가 너무 애매해서 천육백, 천오백, 천육백오십 이런 사이즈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런 사이즈들의 식탁이 굉장히 안 예뻐요. 비율이 좀 안 맞다거나 해야 되나? 왜냐하면 디자인에는 황금 비율이라는 게 있는데 높낮이는 딱 정해져 있어요. 식탁은 보통 칠십이 센티미터에서 칠십오 센티미터 정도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이 가로 사이즈만 길어졌다 좁아졌다 하는 거거든요. 천팔백 정도 되면은 약간 황금 비율에 가까운 비율을 나타내고 또 점점 점점 길어지면 그 특유의 약간 웅장함 같은 게 생겨서 커지는 건 상관없는데 점점 좁아지기 시작하면은 약간 비율이 기형처럼 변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럴 때는 차라리 원형 테이블을 쓰거나 아니면 오발 형태의 테이블을 사라고 꼭 추천드려요.
식탁 컬러는 화이트가 제일 좋은가요?
아, 그거는 사실 딱 어떤 컬러가 제일 좋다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울 만큼 전체 분위기를 고려해야 되는데, 식탁 상판의 컬러는 전체적인 집의 무드라든지 나의 취향을 반영해도 되는데 다리 컬러가 의외로 중요해요. 우리 집 마루가 강마루든 원목마루든 우드톤으로 깔았어요. 근데 내가 사는 식탁의 다리도 우드야. 투톤의 우드가 발생하잖아요. 아예 소재가 달라버리고 색깔이 달라버리면 상관없는데 같은 우드인데 색감이 미묘하게 다르면 애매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우드 식탁을 산다. 근데 우리 집 마루도 우드다. 최대한 어울리는 우드톤을 찾는 거에 제일 집중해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천하시는 가구들의 톤 조합이 있을까요?
밝은 무드의 인테리어에 어두운 톤 가구를 헤비하게 들어가 버리면 조금 부조화스러울 수도 있고, 밝은 톤에 또 밝은 톤이 들어가면 너무 붕붕 뜨는 느낌이 들 수가 있어서 적당히 밝은, 약간 미디움에서 밝은 톤의 가구들을 무채색으로 많이 추천드려요. 이사를 가고 인테리어의 컨셉이 바뀌더라도 적절하게 잘 녹아드는 그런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추천드릴 팁은 식탁 그리고 소파 같은 경우는 한 공간에 놓일 확률이 굉장히 크다 그랬잖아요. 식탁 의자랑 소파, 식탁 상판은 톤이 다 달라도 되는데 다리의 색상은 최대한 맞춰주면은 어떻게 조합해도 썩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다리 톤을 통일시키는 걸 되게 추천드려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좀 포인트 줄 수 있는 요소들이 어떤 게 있을지.
포인트가 요소별로 다른데, 예를 들어 소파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 아까 제가 약간 미디움에서 밝은 톤의 소파를 구매하시라고 추천드렸잖아요. 어, 그렇게 막상 소파를 고르고 보니까 집안 전체에서 뭔가 포인트가 없다 할 때 생각보다 분위기를 확 변화시킬 수 있는 게 쿠션이에요. 쿠션이 주는 무드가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계절별로 바꾸기도 쉽고 커버만 교체하면 다양한 무드로 연출할 수 있는데, 소파 위에 쿠션을 한 두세 개 정도만 내가 좋아하는 컬러의 포인트 또는 패턴의 포인트 아니면 재질감의 포인트를 줘도 무드가 확실하게 세련되게 바뀔 수 있거든요. 그래서 쿠션을 잘 활용하면 소파의 전체적인 무드를 다양하게 변화시키면서 사용할 수 있고, 식탁 같은 경우는 아, 우리 집 분위기 한 번쯤 바꾸고 싶네 라고 했을 때 좀 포인트가 되는 식탁 의자 한두 개만 바꿔도 굉장히 확 리프레시가 돼요. 꼭 디자인을 통일시킬 필요 없이 iconic한 식탁 의자 제품을 나에게 선물하듯이 한두 제품 정도 선물해주면 식탁의 무드도 굉장히 많이 바뀌어요.
일반적인 배치 말고 요즘 좀 특이한데 뜨고 있는 그런 배치가 있을까요?
요즘은 확실히 라이프 스타일이 좀 다양해지면서 예전처럼 티비 그리고 맞은편에 거실 소파 이런 식으로 배치하는 거에서 많이 공식이 깨져서 티비는 스탠드형, 이동형 티비를 놓고 아니면 스탠바이미 같은 작은 티비를 놓고 오히려 소파 중심으로 소파와 소파가 마주보게 하는 응접실형 그런 배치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식탁이 중심이 되고 식탁 주변으로 좀 멋들어진 라운지 체어들을 배치해서 나는 식탁에 앉아있고 또 다른 사람은 뭐 라운지 체어에 앉아서 서로 대화를 한다든지 각자 일을 하면서 가끔씩 소통한다든지 그런 배치도 굉장히 트렌드로 많이 급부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어느 정도 집에 여백이 있어야지 예쁘다라고 하셨잖아요. 오히려 진짜 미니멀하게 하는 경우도 보신 적 있어요?
어, 진짜 미니멀하게 그냥 뭐 거의 뭘 안 놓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긴 해요. 거실에 아주 그냥 라운드 테이블 작은 거 하나 두시고 armchair 한두 개 정도 두고 그냥 광활하게 비워놓는 고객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마치 갤러리처럼. 손님이 자주 오지 않고 일, 이인 가족들이 그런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거실 배치 가구 공식 얘기 좀 해봤는데 도움 되셨나요?
네, 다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제가 오늘 여러 차례 강조드린 스케일감 체크하고 톤 체크하고 그리고 나의 라이프 스타일까지 딱 체크해가지고 최대한 컴팩트하면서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가구들 선택해서 배치하면은 큰 실패 없을 거니까 꼭 잘 기억해주세요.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적극적으로 세세하게 최대한 열심히 답변 드릴게요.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인테리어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인테리어하는 플랑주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À la prochaine. <laughs>